아, 아름답긴 한데 코리요 대체 어디 있는 거냐?
코리요, 우리 왔다. 이제 좀 나와봐.
내 친구 신비 금비야.
어?
안녕. <laughs> 정말 오랜만이야. 그동안 잘 지냈어?
반가워, 코리요. 그동안 잘 지냈지?
응. 네가 여기로 오라고 해서 오기는 왔는데 여기는 어디고?
아, 여기는 일억 천만 년 전 내가 태어난 곳이야.
우와, 일억 천만 년? 너 정말 대단한 친구구나.
참, 코리요. 네가 보낸 편지에 말이야. 화성시 마스코트 자리를 호시탐탐 노리는 녀석이 있다던데 그 녀석은 지금 어디 있는데? 우리가 혼쭐 내줄게.
아, 그 녀석은 티렉스라는 녀석인데 아마도 거기에 있을 거야. 짠! 이곳은 제부도라는 곳이야. 제부도에서 볼 수 있는 모세의 기적이라는 건데 하루에 두 번 바닷길이 열려야만 저 섬으로 들어갈 수 있어.
코리요, 아는 거 진짜 많다. 역시 화성시 마스코트답구만.
아니, 누가 화성시 마스코트래?
드디어 나타나셨군, 티렉스! 바로 저 녀석이야!
코리요, 너처럼 약한 녀석은 마스코트가 될 자격이 없다고!
어?
나도 힘하면 빠지지 않는 한반도 물공룡이야!
그럼 우리 이렇게 해보자. 정정당당하게 승부를 펼치는 거야.
좋아!
좋아!
어, 두 선수 막상막하인데요.
<laughs>
아, 저거 반칙이죠.
와, 자 먹어!
화성시 마스코트 나야 나, 나야 나, 티렉스.
아니, 티렉스, 난 실격이야.
난 인정 못해! 배째! 우리 인기 투표로 다시 승부하자! 우리 진짜 여기서 마지막 승부를 펼치는 거야. 정정당당하게 승부를 가리는 거야.
애들아, <laughs> 내 이름 알아? 코리요! 맞았어!
우와, 코리요 인기가 많은데요?
애들아, 내 이름 뭐야? 코리요. 맞았어! <laughs>
내 이름 보게 잘생긴 친구. 고마워, 친구들.
오, 티렉스도 나름 선방 중이네요.
저기요, 제 이름이 뭐게요? 내 이름은 왜 몰라? 내 이름 아는
어머, 쟤 왜 저래?
그러게 말이다.
사람!
삼, 이, 일! 인기투표 종료!
인기투표 종료! 이십일 대 십이로 코리요 승!
신난다! <laughs>
경기도 화성시의 마스코트는 코리요라는 걸 확인했습니다.
신비, 금비, 너희들 덕분에 화성시 마스코트를 노리는 티렉스의 코를 납작하게 해줬는데 <laughs> 너희는 어땠어?
<laughs> 이대로 그냥 헤어지기 너무 아쉬운데.
그래? 그럼 우리 같이 야경 볼래?
그래, 좋아. <laughs> 우리 다음에 또 만나자.
그래 그래, 다음에 또 봐. 안녕.